Audio Jungle. Audio Jungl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 실버 IT 통통동네이야기 시간입니다. 어느새 가을이 익어가는 10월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오늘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이슬 같은 인생 보석처럼 살아요 라는 제목으로 수필가 조순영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세 쌍둥이를 열심히 키워낸 할머니이기도 하고요. 요즘은 노래와 하모니카 배우는 일을 하고 계시는 인생 후반을 멋지게 보내고 계신 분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순영입니다.
네.
오늘 좋은 시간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요즘에 가을이라 높은 하늘, 맑은 공기가 참 좋은데요. 어떻게 지내고 계셨어요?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하니 아침에 뒷산에 올라갔기도 하고 집에 와서는 책 읽고 글 쓰면서 지내고 있답니다.
네.
요즘엔 새로 트로트를 <laughs> 배우고 있으니 온라인 강의도 들으면서 지내고 있지요.
네. 네.
가끔은 옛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수다를 떨기도 합니다. 며칠 전에는 지방에 사시는 초등학교 때 은사님을 뵙고 왔더니 마음이 가볍네요.
아, 그러시겠네요. 아, 선생님은 세 쌍둥이를 돌보셨는데요. 처음에 얼마나 기쁘셨어요?
기쁘기는 말로 다 할 수 없었지요.
네.
아이 넷을 키울 생각에 걱정도 되었어요.
네.
막상 낳고 보니 너무나 뿌듯하더군요.
네.
며느리가 현명하고 사려 깊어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아이들을 잘 낳아서 무럭무럭 자라는 것을 보면서 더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립니다.
아, 그러시겠어요. 예. 혼자 셋을 다 보셨나요? 또 아기 보는데 힘들지 않으셨어요?
사실 이런 질문을 받으면 아이들 키우는 일에 별 도움이 되지 못한 저는 며느리에게 고맙기만 할 뿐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네.
물론 도와주시는 아주머니 신세도 졌지만 아들과 며느리가 눈물로 키우다시피 했어요. 그 당시에 저는 연로하신 친정 어머니를 모시기도 했지만 아이들이 지방에 따로 살고 있어서 별로 돌보아 주지 못했거든요.
네.
저는 주말에 갔다가 주초에 올라오곤 하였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어요.
그리고 그 육아일기도 쓰셨다고 들었는데요. 책 제목이 뭔지 좀 알려주세요.
네, 책 제목이요.
네.
할머니가 쓴 새쌍둥이 육아일기인데요.
네.
따로 육아일기는 쓴 건 아니고요.
네.
퇴직한 후 제가 계속해서 일기를 써온 걸 아는 선생님께서요.
네.
육아일기를 책으로 내보는 게 어떻겠느냐고 권유하셔서 일기에서 발췌해서 육아일기를 책으로 낸 것이지요.
네. 네. 참 대단하시네요. 다른 분들도 시도해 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손주와 얼굴을 이렇게 보면 구별이 가능하신가요?
그럼요. 참 신기한데요.
네. 네.
한 달 한 시간 태어난 아이들인데도요. 생긴 모습이나 하는 모습들이 모두 달라요.
네. 네.
남들은 전혀 구별이 안 된다는데 저는 바로 알아보겠더라고요.
네. 그렇죠. 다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 예. 그 상황이 그려집니다. 지금 새쌍둥이 나이가 몇 살인가요?
12살이고요. 초등학교 5학년입니다.
벌써 그렇게 됐군요.
네.
참 뿌듯하시겠어요. 손주들이 멋진 할머니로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직접 아이들에게 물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요.
네.
제 엄마가 얼마나 어른 공경하는 교육을 잘 하는지 아이들이 예의 바르게 커가고 있어요.
네. 네.
할머니, 할아버지를 공경의 대상으로 하는 걸 보면서 교육의 힘이 참으로 크다는 것을 느끼죠.
네.
하다못해 아이들 위로 3살 더 어린 형이 있는데요.
네.
셋이서 똑같이 형에게 존대어를 쓰는 걸 보면 기특하기 짝이 없어요.
아, 요즘 아이들 같지가 않군요.
네.
그 어린 아이들이 형에게 존댓말을 하는 걸 보면 정말 잘 키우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인간극장에 출연 요청이 왔다면서요.
네, 서점에서 제 책을 직접 접한 관계자께서 연락하셨더군요.
관계자분이. 네, 네.
인터뷰까지 마쳤는데요.
네.
며느리에게 의논했더니 어머니가 주인공이라면 몰라도 저희 아이들이 주인공으로 내보내는 건 싫다고 해서 그만두었죠.
아, 아.
제 어머니가 어련히 알아서 하겠지라는 생각에 그만두었답니다.
네, 그러니까 텔레비전에 나오는 거를 조금 꺼려 했군요.
네.
네. 선생님, 그 하모니카도 배우시는다고 들었는데요. 하모니카는 언제 배우게 되셨는지요?
첫 번째는 언젠가 지하철에서 한 남자분이 저에게 하모니카를 불어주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하라고 했더니 네, 신나게 불어준 데서 영향을 받았고요.
지하철에서요? 네. 네.
두 번째는 살림만 잘하는 줄 알았던 두 분의 선배가 하모니카를 배우는 것을 보고 저도 배우기 시작했어요.
네. 아, <laughs> 그 10살짜리 손주하고 악기 연주도 같이 하신다면서요?
네, 용인의 수지 아들네를 따라서 4년 전에 이사를 왔는데요.
네.
아이들이 3학년 때 제가 하모니카를 불었더니 새쌍둥이 좀 큰 녀석이 저도 따라서 리코더를 연주하더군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는 하모니카를 불었고 손주는 리코더를 연주했지요.
네. 네. 네.
요즘은 세 손주가 똑같이 칼림바라는 악기를 손가락으로 연주하는데 저도 가끔 따라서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음악 가족이시군요.
<laughs>
요즘은 또 뭘 배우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선생님.
가곡과 스포츠 댄스를 잠깐 했는데요.
네.
코로나19 때문에 쉬고 있고요. 요즘은 트로트를 배우고 있어요.
예. 트로트요?
네, 어렸을 때부터 일을 하면서도 노래를 흥얼거리길 좋아했는데요.
네. 네.
나이가 들자 트로트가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아, 요즘에 그 트로트가 대세라 그러는데 <laughs> 그 가곡, 스포츠 댄스, 트로트까지 선생님은 늘 새로운 일에 그 도전장을 내시는 것 같아요.
아, 퇴직하기 전에는 살림하랴, 직장일에 아이들 키우고 정신이 없었는데요.
네.
퇴직하고 시간적 여유가 생기니까 무언가 자신을 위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었어요.
네.
사물놀이, 자전거 타기, 탁구도 열심히 쳤고요.
네. 네.
서예 한문 공부까지 열심히 하였어요. 처음엔 기타를 배우다가 연습을 안 하니까 못하게 되더라고요.
네.
건강산 운동은 모두 접고 지금은 트로트 공부와 하모니카를 불고 있지요.
아, 그 열정이 어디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아, 뭐든 잘할 거라고 믿어주시는 친정어머니의 영향이 크지 않았나 싶고요.
네.
저는 친정에서나 시집에서 맏이 노릇을 하다 보니 자연히 적극적으로 하는 일이 열정이 생기지 않았나 싶어요.
음, 네.
지금은 제가 하고 싶은 공부하라고 전폭적으로 지지해주는 남편의 영향이 아닌가 싶네요.
아, 그러시군요. 바깥 선생님 영향이 아주 크시군요. 그 선생님을 그 가슴 뛰게 하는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나이가 들어도 나이 든 생각을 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아닌가 강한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늘 새로운 것에 강한 호기심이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그러시군요. 혹시 선생님 어려서 꿈은 뭐가 되고 싶으셨는지 좀.
중학교 때 우아하게 한복만 입으시던 국어 선생님이 참 좋아 보였어요.
네.
그래서 저도 그 국어 선생님처럼 되고 싶었지요. 그런데 생각지도 않게 제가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로 진학하면서 꿈과 멀어진 삶이 되었죠.
네. 아, 꿈이 크셨네요.
응.
선생님은 항상 그 무언가 배우고 계시니 치매에 걸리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 나이 들어서 치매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홀로 자식을 넷이나 떠맡아서 기르신 어머니는 연세가 들자 치매로 고생을 하셨어요.
네.
자식들이 뜻대로 되지 않은 것에 대한 한이 많으셨나 봐요. 그래서 저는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한과 슬픔이 적으면 치매에 걸리는 확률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잘 될지는 모르지만 즐겁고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해요.
네. 누구나 행복을 꿈꾸는데 선생님 역시 행복하게 사시려고 노력하시고 계시군요. 그 인생의 모토는 무엇이고 또 혹시 자녀들에게 어떤 어머니로 기억되고 싶으신지 좀 알고 싶어요.
네, 저는 진인사 대천명과 복생 천검을 모토로 삼고요. 어떤 일이 주어지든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고 싶고요. 이 세상에 공짜는 없는 것이므로 찰나찰나 열심히 근검절약하고 자애로운 어머니로 기억되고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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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선생님 블로그에 이슬 같은 인생 보석처럼 살아요라는 글을 쓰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글이 화제가 되셨던데요. 어떤 의미가 있나요?
네, 흔히들 인생을 풀잎에 맺힌 이슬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듯이 인생은 너무 작고 허무한 것이 아닌가 해요.
네,
이런 인생도 자신이 최선을 다해 살다 보면 보석처럼 빛나는 멋지고 단단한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laughs> 그러시군요. 선생님은 남편분과 노래방에도 자주 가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한동안 코로나에 묶여서 혹시 집에서 노래를 함께 부르시지 않으셨나요?
그러면요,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지금쯤 노래가 꽤 늘었을 텐데요.
네, 네,
그 대신 매일 아침 일찍 남편과 산에 가는데요. 어떤 때는 비 오는 날 산에 가서 아무도 없을 때는 둘이서 노래를 부르곤 한답니다.
네, 네. 두 분이 노래 부르는 그 풍경이 그려집니다. 두 분이 화음 넣으면서 함께 부르시면 산새들도 따라 부를 것 같아요. 아, 요즘 트로트가 대세인데 노래방에 가면 주로 어떤 노래를 부르시나요?
조용한 노래나 흘러간 옛 노래도 부르고요.
네, 그러실 것 같아요.
예, 리듬이 조용한 초연이나 뭐 사랑이여 같은 노래도 부릅니다.
아,
그러면 속이 뻥 뚫리는 것처럼 시원하죠.
아, <laughs> 그럼 오늘 이 스튜디오에서 그 속이 뻥 뚫리는 노래 한 곡 <laughs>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우, 네, 잘은 못하지만 한 곡 불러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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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초연이란 노래인데요.
네, 네, 그렇죠.
조용하고 차분한 노래이지요. 먼 산 부엉이 밤새워 울어대고 암내 물소리 가슴을 적실 때 나는 사랑이 줄 알았네. 그러나 당신은 나를 두고 어디 갔나.
요즘에 유명한 작곡가한테 가서 배우신다고 들었는데 역시 잘하시네요, 선생님.
아, 죄송해요.
그 너무 잘하셔도 그렇고 그런데 어쨌든 잘하셨어요. <laughs> 다음에 또 듣기로 하고요. 아, 선생님은 20년씩이나 유교 경전을 공부하셨다고 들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오랜 기간 그 20년 동안 하셨다는데 그렇게 오래도록 어떻게 공부를 그렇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이제 자신을 내려놓고 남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사는 게 결국은 남도 나도 행복해지는 길이 아닌가 합니다.
네. 네.
마음을 비우고 욕심 없이 옆에 있는 사람들과 행복하게 사는 게 제가 삶에서 얻은 가장 값진 기운이 아닌가 하고요.
네.
어제도 행복했으면 오늘도 행복할 것이고 오늘 행복했으면 내일 또한 행복하지 않겠어요? 저는 그렇게 비우는 데서 행복을 찾으며 사는데 의미를 두고 있어요.
네. 네. 네.
비록 남은 건 없지만 강의를 하는 선생님이 열정적이며 진실한 강의가 좋고요.
네.
생각이 같은 도반들과 함께 공부하는 게 좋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선생님, 어제도 행복하면 오늘도 행복하고 오늘이 행복하면 내일도 행복하다는 귀한 말씀에 공감이 가는데요. 오늘 귀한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이슬 같은 인생 보석처럼 살아요 라는 제목으로 조순영 수필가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누구나 내면을 살찌우는 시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나이 들어도 늘 무언가 배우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돋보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후회 없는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성북 실버 IT 통통 동네 이야기 시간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자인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됐대요.
네, 끝난 거예요.
아유.